오늘은 두부하고 계란하고 섞어서 두부 계란찜.
다이어트식으로도 좋은 두부 계란찜을 소개하는데요.
준비한 두부는 찌개 두부입니다. 물을 잘 빼주세요. 여기에 계란 2개를 깨주세요. 여기에 소금 이렇게 한 꼬집, 후춧가루 좀 넣으세요. 잘 같이 으깨주세요. 이 두부 계란을 잘 으깬 다음에 접시에 이렇게 잘 담아주시고 얘를 쪄요. 한 15분 쪄줄게요. 늘 익으면 안 되는 친구예요. 그냥 물컹물컹 그냥 흐트러져 버리니까. 요 사이에 뭐 할 거 없으니까 소스를 만들겠습니다. 양파 잘잘하게 매콤하게 청양고추 하나 넣을게요. 파 이렇게 흰데 한 반쪽 정도 잘하게 썰어줄수록 좋아요. 물 100ml 넣을게요. 간장은 100ml, 매실청 한 스푼. 자, 후춧가루 좀 넣고요. 참치 액젓 한 스푼을 넣습니다. 아로로스 5스푼, 참기름 수북하게 한 스푼 넣을게요. 이렇게 다진 마늘 한 스푼 끝났어요. 통째로 이렇게 내려서 소스만 이렇게 뿌려주셔서 맛있습니다. 야, 이게 다이어트 하시는 분 이거 정말 좋습니다.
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.